처음 들어보는 노래구만요. 트립이 스탯이 불안해. 아, 이번 거라고? 아, 진짜 스포는 좀 아직 스토리 안 봤는데. 아, 진짜. <laughs> 아, 스토리 보지도 않았는데 씨, 스포당했어.
좋은 소식을 온 도시에 전해주자.
아, 오늘 스토리 좀 봐야 되겠다. 지금 스토리 좀 봐야겠다. 상담하고 나서.
응? 과거로 보내는 축복이네. 우리가 빨리 보내주자. 응, 출발.
840? 와, 학번이 840이네. 어, 뭐야, 상담 옛날에 받으셨구나. 아, 받으신 지 얼마 안 됐네. 받은 기록이 있는 거 보니까 받은 지 막 그렇게까지 오래된 분은 아니다.
응? 미래로 보내는 편지네. 우리가 빨리 보내주자. 응, 출발.
제가 기억을 잘 못해서. 이게 언제적이냐? 7월 26일? 아, 한 달밖에 안 됐고, 한 달도 안 됐구나.
응? 과거로 보내는 축복이네. 우리가 빨리 보내주자. 응, 출발.
뭘 이렇게 길게 얘기했지? 아, <laughs> 게임 잘하심. 뭔가 되게 뭔가 설명 많이 했구만. 다 하셨나? 내가 숙제를 줬다는 거는 좀 특이한 케이스인데. 숙제를 그냥 아무나 주진 않는데. 뉴비라서 좀 줬나 보긴 하다. 자, 볼까요? 예전 상담받았는데 현재 상황에서 연료가 행적과 유물 뭐야 우선적으로 투자할 때 무조건 행적이에요. 무조건 행적. 이게 왜 그러냐면 다른 게 아니라 행적을 하고 유물을 하는 게 쉽게 세집니다. 그러니까 유물을 먼저 하는 건 유물을 잘해야 되는데 유물을 이제 경험 없이 잘한다는 거는 불가능에 가까워요. 그러다 보니까 경험이 없어도 그냥 찍으면 세지는 행적부터 찍는 겁니다. 그러고 나서 유물을 하는 이유는 이제 그렇게 됩니다. 그래서 유물을 먼저, 아니, 그래서 행적을 먼저 합니다. 행적은 그냥 올리기만 하면 세지는 거고, 유물은 내가 정확히 뭘 올릴지를 계획을 잡고 올려야 되는 spec up 요소라서 그렇게 됩니다.
과거로 보내는 축복이네. 우리가 빨리 보내주자.
복가를 한다 뽑을 만한 서포터.
출발.
로빈? 딱 그거 정도 있겠다. 로빈? 로빈이랑 로빈 있습니다. 로빈이랑 이제 다른 거는 서포터 당장 약간 졸려가지고 지금 어제까지 해서 방송 너무 많이 해서 마트기 가고 있어서 캐릭터 목록 보고 얘기를 하자.
나쁘지 않은 물건이군.
로빈 정도 있겠네요. 완매는 뭐 안 받으면 안 받는 거고. 로빈이랑 사이퍼 정도? 게임 좀 잘하신다고 적어놔가지고 내가 정확히 얼마나 잘하는지는 모르겠는데 게임을 좀 괜찮게 하시는 분이면은 사이퍼가 좀 좋긴 하거든요. 근데 사이퍼 리트를 좀 많이 박아야 돼서 귀찮은 거 싫으면은 또 별로긴 합니다, 캐릭터가. 그리고 히아킨은 복각하면 뽑을만 합니다. 히아킨은 복각할 때 뽑을만해요. 로빈, 히아킨 좀 귀찮긴 하지만 성능픽, 사이퍼. 딱 이렇게 해서 3명 정도 추천을 하고요. 나머지는 솔직히 딜러마다, 그러니까 딜러 케바케가 좀 심해서 로빈도 사실 딜러 케바케가 좀 심한 편이라고 할 수는 있는데 그래도 그걸 감안할 만해도 성능이 좋아서. 네, 히아킨 정도 그냥 좋음. 요즘 너무 아파서 버티려면 히아킨이 있는 게 좋더라고요. 그러니까 행동을 한번 늘려줘서 로빈이 그게 많이 커요. 그러니까 내가 영락을 하면은요, 행동을 많이 해봤자 4번에서 6번이거든요. 4번에서 6번인데 내가 한 번 더 행동을 해서 이득 볼 수 있는 게 굉장히 많아요. 로빈은 근데 보통 행동을 두 번 정도 더 늘려줍니다. 처음에 한 번 당겨주고 웨이브 넘어가서 한 번 더, 마지막에 한 번 더 당겨주고 해서 두 번 정도 당겨주는 건데 그게 이제 value가 좀 큽니다. 내가 4번 행동하는 거랑 6번 행동하는 거랑은 차이가 크기 때문에 로빈을 많이 활용을 해요.
과거로 보내는 축복이네. 우리가 빨리 보내주자.
꿀팁임. <laughs> 그냥 피해 증가, 치명타 피해 증가, 추가 공격 치명타 피해 증가, 본인 추가 피해까지 있습니다.
응, 출발. 투비엔 투리노.
추가 피해 꽤 센 편이고요. 딜 많이 나옵니다. 뭐 다른 것도 궁금한 거 있나요? 사실 옛날에 이렇게까지 얘기를 길게 했으면은 이거 하는 데만 해도 시간이 좀 걸릴 거라 뭐 크게 더 얘기할 거 없을 것 같은데, 지금 보니까 레진 우선순위까지 해서 하나하나 하나하나 다 얘기했는데?
두리엔 두리논, 누가 이렇게 신 걸 먹은 거야?
아이, 그 다시보기 있는데. 스샷 찍었다고 하지 않았나? 스샷 안 찍었어요? 디스코드 들어와서 저한테 달라고 하셔도 되는데.
두리엔 두리논, 누가 이렇게 신 걸 먹은 거야?
이게 근데 디스코드를 무조건 하는 게 아니다 보니까 사람이 느낌표 디코 치면은 디스코드 링크 나오거든요? 필요하면 보내드릴게요. 말씀을 해주시면은 다 방법이 있는데 <laughs> 카톡은 없습니다. 아쉽게도.
두리엔 두리논, 누가 이렇게 신 걸 먹은 거야?
필요하시면은 개인디로 보내주세요. 이거 전체 다 복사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아, 그럼 그게 필요해서 지금 얘기를 하신 거구나. 뭐 다른 거는 더 궁금한 거 있나요? 이때 얘기할 만한 거 다 얘기했을 거라.
과거로 보내는 축복이네. 우리가 빨리 보내주자. 응, 출발.
트립이 본법. 딜러부터요. 무조건 딜러부터요. 무조건 딜러부터 찍으시면 됩니다. 아, 네. 그런 건 있어요. 행적 추가 능력 같은 거 빨리 찍으시긴 해야 돼요.
두리엔 두리논, 누가 이렇게 신 걸 먹은 거야?
추가 능력은 다 뚫고 이제 해야 되는데, 이것도 그러니까 결국에는 효율이거든요. 이게 막 겁나 세지는 행적이 있고 좀 많이 안 세지는 행적들이 있는데, 이걸 솔직히 분간하는 능력이 그렇게 쉽지는 않기 때문에 그냥 다 찍긴 찍어야 돼요. 네, 보통은 딜러가 세다 보니까 아군 전체한테 아니면 딜러한테 버프를 주는 스킬부터 서포터들과 해주고, 딜러가 최우선입니다. 딜러 최우선, 서포터들 이제 이런 것들 해주고, 속도나 에너지 관련된 게 행적에 있으면 그걸 무조건 먼저 찍으세요. 왜냐면 그거는 차이가 크기 때문에 내가 굴러가고 안 굴러가고 공략 보고 따라했는데 왜 안 되지 하면은 그런 행적들이 안 찍혀 있으면 안 되기 때문에 꼭 참고해서 세팅을 하시길 바랍니다. 과거로 가서 630명 트립이 묶어놓고 629명한테 레몬 먹이는 거임. <laughs> 이런 미친 사람인가? 629명한테 동시에 박으면은 다같이 629배의 절정을 <sniffs> 아닙니다. 다른 것도 궁금한 거 있나요? 이런 거 다 이렇게 카스 복각 한번 볼까요? 저는 그럴 가치가 있다고 생각은 하는데 그래도 신규 딜러 뽑는 게 낫습니다. 그래도 신규 딜러 뽑는 게 일반적으로 나아요. 그러니까 저같이 저는 이제 그 아까 좀 그분은 이제 카스를 애초에 오래 쓸 생각을 하고 있었던 분이라서 얘기를 좀 길게 했고, 가끔가다 좀 게임을 오래 했고 카스가 마음에 드는 분들이라면 오래 약간 좋은 소식으로 얘기를 할 만한데, 그런 얘기를 근본적으로 하는 이유는 카스를 오래 쓸 수 있다 얘기하려고 한 거지 카스를 뽑아라 라고 한 얘기는 아닙니다. 그래서 카스가 내가 좋아서 아 이제 와서 구캐릭터라서 좀 약간 망설여지는데 라고 하면은 뽑아도 됩니다. 그거 때문에 망설일 정도로 안 좋은 캐릭터는 아니에요, 지금 현재로서도. 근데 이제 내가 그냥 센 딜러가 필요해서 뽑으려고 하는데 카스 세다고 했으니까 뽑을까? 라고 하면은 그래도 신규 딜러가 더 셉니다, 카스보다. 그렇기 때문에 신규 딜러 뽑으세요. 그럼 절정으로 죽을 듯 내 회로가 타서 그런가? 네네. 네, 지금 비싸요. 지금 카스 파티 마련하시려면은 카스 명전했다가 히아키 명전도 해야 되고 거기다 에버나이트 명전도 해야 될 텐데, 그럼 지금 이것만 해도 카스 명전, 에버나이트 명전, 히아키 명전 6개요. 6개. 6개 뽑으셔야 돼요. 네, 그래서 신규 차라리 그 돈씨의 신규 딜러 이런 겁니다. 예. 그 돈씨 신규 딜러를 그래서 이제 하는 겁니다. <laughs> 신규 딜러가 더 세니까. 그 신규 딜러는 이제 막 쌀먹할 수 있게 그 카스도 처음 나왔을 때는 되게 되게 쌌거든요. 카스에다가 그냥 4성 3개 넣어도 되게 세서 파츠 나올 때까지 존버할 수 있었는데, 이제 그것 마냥 새로운 접대 딜러도 그렇게 될 수 있기 때문에 당장 급하게 카스를 막 들고 올 이유는 전혀 없습니다. 신규 딜러 뽑는 게 나아요. 다른 것도 궁금한 거 있나요? 디코로 DM 지금 보내두세요. 지금 본인 누군지 미리 얘기를 해두셔야 제가 안 까먹습니다. 천천히 행적작 하면서 미래 딜러나 기다려야겠네요. 네, 그렇게 하시길 바랍니다. 기타 더 물어보실 게 있을까요? 네, 그러면 게임 재밌게 하시길 바랍니다.